이재명 대통령은 교사 정치 기본권을 보장하겠다는 것을 수차례 언급하고 국정과제에도 포함시켰습니다. 아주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교사들에게 정치 기본권을 주면 교실에서 정치 편향적인 수업을 할 것이라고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실적이지도 않고 사실과도 다릅니다. 교사들에게 정치 기본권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은 교사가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마음대로 교실에서 펼칠 권리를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사들은 교육과정에 근거해서 수업을 합니다. 즉 역사적 과정과 사회적 합의의 산물인 교육과정에 따라 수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사들에게 정치기본권이 주어진다고 하여 교실 안에서 새로운 권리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민주시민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자신의 견해를 밝히고 논쟁하고 책임지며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가는 것이고, 교실에서는 논쟁적인 수업이 가능하도록 국가가 교사들의 교육권을 보호해야 합니다. 이것과 정치기본권이 보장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생들의 민주시민 역량을 갖추도록 하는 것은 교육과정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민주시민교육의 핵심은 학생도 교사도 온전한 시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사들은 정치적 중립이라는 마치 중립이 침묵처럼 오도되어 비판적 사고조차 스스로 검열하며 일상생활에서 온전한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교사가 민주시민 교육을 하는 것에 큰 한계가 있습니다. 즉 교사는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민주시민의 역할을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모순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